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맥제와 체육대회가 끝나고 기말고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간고사에 이어 기말고사도 잘 준비하시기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오월 두 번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교내 하계축제인 한맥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장민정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십사일 총장배 체육대회가 진행된 데 이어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틀에 걸쳐 더 씬, 잊지 못할 순간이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맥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일 일차에는 교내교양방송국 케이씨비에스의 주관하에 대학가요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총학생회 필연이 준비한 무대 콘텐츠와 아티스트 공연 등이 이어지며 축제의 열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이 일차에는 다양한 공연분과 동아리들의 무대가 펼쳐졌고 총학생회 콘텐츠에 대한 상품 추첨이 진행되면서 일 일차와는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하였습니다. 피크닉 주점 등의 구성은 축제 분위기를 한층 다채롭게 만들었습니다. 한맥제는 교내축제라는 이름에 걸맞게 재학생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양일간의 추억이 남은 학기를 이어가는 긍정적인 원동력이 되길 바랍니다. KCBS 뉴스 장민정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다담 미래학습관에서 스마트 신기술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소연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다담미래학습관에서 진행하는 스마트 신기술 체험 행사가 지난 십이일부터 오는 유월 십삼일까지 평일 오전 열 시 십오 분과 오후 한 시 십오 분, 하루 두 차례씩 각 사십오 분 동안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전 재학생을 대상으로 인스타그램 링크트리를 통해 회차별 사전 신청을 받아 진행 중입니다. 다과 제공, 추첨을 통한 상품권 증정 등의 참여 혜택을 통해 학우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프로그램은 드라이빙 시뮬레이터, 엑스알, 브이알, 메타 스튜디오 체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마트 러닝 팩토리와 디지털 트윈 기술 기반 시뮬레이션까지 포함되어 다담미래학습관의 다양한 첨단 신기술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대를 자유롭게 선택해 체험할 수 있어 시간적 제약 없이 자유롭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담미래학습관에 대한 학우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KCBS 뉴스 문소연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다산홀에서 제백십삼 회 휴먼 아카데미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장유빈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오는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십육 시 다산홀에서 제백십삼 회 휴먼 아카데미가 진행됩니다. 행복한 책쓰기의 저자이자 전 재능교육 대표이사이신 양병무 감사나눔연구원장이 이번 강연을 맡을 예정입니다. 신청기간은 지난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였으며 아우누리 공지사항에 있는 사전 신청 설문 작성을 통해 신청이 이루어졌습니다. 재학생과 교직원은 물론 지역 주민들도 신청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제백십삼 회 휴먼 아카데미는 감사의 달을 맞아 기획된 행사로 학부생에게는 에이치엔씨 마일리지 삼 점, 교직원에게는 교육시간 두 시간이 부여될 예정입니다. 이번 강연은 감사의 힘은 탁월한 능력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감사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그 효과를 소개합니다. 일상 속 감사를 실천하고자 하는 분들께 유익한 시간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KCBS 뉴스 장유빈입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이 지나갔습니다. 오월이 지나기 전 늦게라도 스승님께 연락 한번 드리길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케이씨비에스는 다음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오월 두 번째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이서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